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뉴스는 방송인 박나래 씨에 관한 내용인데요. 지금 전 매니저의 갑질 주장부터 소속사 미등록 문제, 그리고 또 새 예능 촬영 연기까지 여러 논란이 거의 동시에 터져 나왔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이 뉴스들을 쭉 살펴보니까요. 이게 그냥 단순히 한 연예인의 스캔들로만 볼 사안이 아니더라고요. 이 표면적인 논란 이면에 있는 1인 기획사라는 시스템의 어떤 구조적인 위험성, 이걸 좀 들여다볼 중요한 계기인 것 같아요. 오늘 그 부분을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보죠. 우선 가장 좀 충격적인 뉴스부터 시작해 볼까요? 전 매니저들이 박나래 씨에게 뭐 폭언이랑 괴롭힘 같은 걸 당했다 이러면서 법적 대응에 나섰다는 내용입니다.
네, 이게 그냥 폭로에서 그친 게 아니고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예고하면서 박나래 씨 부동산에 가압류까지 신청을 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가압류라는 이 법적 조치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가압류요?
네, 이건 그냥 나 소송할 거야 하고 엄포를 놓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거든요. 채무자가 재산을 함부로 처분하지 못하게 법원이 임시로 딱 묶어두는 거니까요.
아, 그럼 법원이 전 매니저 측의 주장에 상당한 근거가 있다고 일단 판단했다. 뭐 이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건가요?
바로 그 점입니다. 법원이 가압류 신청을 받아줬다는 건 매니저 측이 제출한 그 초기 증거만으로도 주장이 꽤 설득력 있다, 이렇게 판단했다는 의미가 커요. 그래서 이 사건을 매우 심각하게 바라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단순한 감정 싸움이 아니라 법적 절차의 첫 단추가 아주 비중 있게 꿰어진 셈이죠.
야, 이렇게 심각한 법적 다툼이 진행되는 와중에 박나래 씨의 1인 기획사 그 엔파크 자체에도 문제가 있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대중문화예술기획업에 등록되지 않은 업체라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그냥 뭐 서류 실수일까요? 아니면 더 큰 문제의 일부일까요?
아, 좋은 질문이에요. 현행법상 연예 매니지먼트 사업을 하려면요, 반드시 문화체육관광부에 등록을 해야 해요. 이건 뭐랄까, 최소한의 자격 요건을 갖춰서 소속 연예인이랑 종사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거든요.
아, 그렇군요. 일종의 안전장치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미등록 상태로 운영했다는 건 법의 테두리 밖에서 활동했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거죠. 특히 갑질 의혹과 맞물려서 회사가 어떤 체계적인 시스템이나 법적 보호장치 없이 좀 주먹구구식으로 운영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결국 개인적인 갑질 의혹이란 또 회사의 비체계적인 운영 문제가 이렇게 겹쳐 있는 상황이군요. 이런 두 가지 큰 법적 리스크가 터지니까 당연히 다른 활동에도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겠어요.
MBC 새 예능 나도 신나 촬영이 갑자기 연기된 것도 그래서 다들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거고요.
맞습니다. 박나래 씨 측은 스케줄 조율 문제일 뿐이다. 이번 논란과는 전혀 무관하다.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요.
근데 타이밍이 진짜 너무 공교롭죠.
그렇죠. 대중은 이 해명을 쉽게 믿기 어려운 상황인 거예요. 현재 박나래 씨 측은 이 두 가지 핵심 의혹에 대해서 법무법인과 논의 중이다. 이런 원론적인 입장 외에는 구체적인 해명을 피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전 매니저 측은 구체적이고 강력한 법적 행동에 나섰고 박나래 씨 측은 방송 연기는 무관하다면서도 핵심 의혹에는 침묵하면서 신중하게 대응을 준비하는 모양새네요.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1인 기획사의 명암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돼요. 아티스트가 모든 권한을 갖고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다는 장점 뒤에는 이런 법적 분쟁이나 운영상의 문제가 터졌을 때 완충정치 없이 모든 리스크를 혼자 다 감당해야 한다는 그런 그림자가 있는 거잖아요.
정확해요. 대형 기획사라면 인사팀이나 법무팀 같은 시스템이 있어서 내부 갈등을 중재하거나 미연에 방지하는 역할을 하죠.
네네.
하지만 1인 기획사에서는 대표인 연예인이랑 직원인 매니저의 관계가 굉장히 밀착되어 있어요. 상사이자 동료, 때로는 친구 같은 관계가 막 얽히면서 공과 사의 구분이 모호해지기 쉽고요. 갈등이 생겼을 때 그걸 해결해줄 객관적인 시스템이 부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모든 관계가 사람 대 사람으로 귀결되니까 갈등의 골이 오히려 더 깊어질 수도 있겠네요.
네. 이 사건의 법정 공방 결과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쩌면 우리 사회에 더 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최근 많은 톱스타들이 독립해서 1인 기획사를 차리는 게 하나의 트렌드가 됐잖아요.
맞아요.
그렇다면 이 새로운 흐름 속에서 우리는 아티스트의 자율성을 존중하면서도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의 권리를 어떻게 보호할 수 있을지 그 새로운 시스템에 대한 고민을 시작해야 할 시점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